자, 그러면 호시가 지금 녹화를 좀 망쳐놔. 아니, 호시 씨. 아니, 아니, 아니.
왜 그래요, 우리 후배한테?
네, 호시 잘 들었는데.
말이 좀 거칠다.
어, 괜찮아.
호시 출발할 거예요?
호시 씨가.
받았으니까.
아, 무조건 가야지.
호시 그러면 요 앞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출발해 주시면.
아니 별 이상한 걸로 자꾸 분량 뽑으려고
어, 셔터, 셔터, 셔터문 있어요. 앞에 셔터문. 셔터문 열고 들어갔지. 판토마임.
셔터, 셔터문.
예. 셔터문. 그렇지, 그렇지. 열고. 그렇죠. 에스컬레이터 있습니다. 에스컬레이터, 에스컬레이터. 자, 에스컬레이터 쭉. 오, 오, 야, 야.
아, 공항 공항 에스컬레이터.
예, 예. 공항, moving, moving walk. 어, 뭐, 오, 오. 자, 손 씻고. 자, 손 씻고, 손 씻고 들어가죠. 손 씻고, 손 씻고, 그 다음에 샤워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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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워하고. 그렇지요, 그렇죠. 앉아주세요. 예.
시키는 대로 다.
햇님이 옆에서 샤워를 하셨네. 예. 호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잠깐만, 이거 직방은 아니죠, 원래?
직방이에요, 방이에요.
방으로 쓰지 않나?
방, 방, 방이 맞아.
정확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한 번 더 체크.
아, 근데 힙합은 직방일 수도 있어.
어, 맞아. 저도. 아니야, 방일 거야, 설마.
아니, 아니야, 빵일 수도
근데 가사집에는?
아니야, 방이야, 방이야. 말도 안 돼.
아니,
어?
근데 한 방. 어? 한 방 직방.
한 방.
아,
그렇지. 오, 야.
한 빵이라고 안 하니까.
아니 눈초리가 너무 호시를 노려보시는 게.
저 배은망덕한 자식.
없어, 없어.
어, 이게 아닌데. 호시, 내가 알던 호시는 이게 아닌데. 자, 호시 받쓰로 갑니다. 오로지 호시. 우리에게 최고의 음식을 제공할지.
호셰프, 호셰프.
호시.
네.
불러 주세요.
홍대 병의 방에 있는 노래가 직방 어린이 어르신까지 싸그리 다 힙합.
리듬 가지고 저글링을 하네 거의.
일 차 시도 결과 보여주세요. 자, 방이냐 빵이냐도 약간의 예민한 부분이 있었고요.
밥이 땡겼는데.
자, 동네냐 홍네냐도 조금 헷갈렸고요.
아니요.
자,
괜히 괜히 박진감 넘치게 안 해도
자, 어른이 어른이인지 어린인지 어른이. 홍대뿐만 아니라 뭐 연대 뭐 많습니다. 이대
그만합시다 좀.
빨리 좀 갑시다.
찐빵 뭐 찐빵 아는 결과
결과
보여주세요.
아, 대박, 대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잘한다.
잘한다.
아, 나도 내가 뿌듯해.
아, 잠깐만, 못 찾으시는 거예요?
아니, 호시 X라고.
앞으로 라디오에도 부르지 않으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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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시가 너무 와, 실력이 이 정도인지 난 진짜.
진짜.
자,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엄청 좋잖아.
와, 우리 지코 형님이 나오시다.
아니, 잘 들리네, 심지어.
엄청 잘 들리네.
아니.